어, 빗소,
먹었나?
막 뛰댕긴 소리 들리는데.
아,
아, 비.
갑자기 빗소리 안 들려.
왜?
어,
아, 비.
나 빗소리 안 들리는데.
지벌.
빗소리가 이제 안 들리네? 왜지? 이거 버그인가? 새 버그인가?
난 잘 들리는데? 난 잘 들리는데?
이거 새로운 버그인가 봐. 나 빗소리가 안 들려.
비 소리가 안 들려? 나는 잘 들려.
어,
비 소리 안 들리면 좋은 거 아닌가?
야, 근데 이거, 야, 오늘 다섯 판에서 네 판이 비와.
야, 야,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갓버그 아니냐? 빗소리 안 들리는 거?
<laughs> 인정, 인정.
개좋은데?
그거 살짝 해보시지. 증폭, 마이크 증폭.
예, 그 목소리가 좀 작으신데.
저요?
예.
어디길래 마이크가 그렇게 작지?
줄여놨어. 아직도 작아요?
아, 적당해요.
네, 빗소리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당연히 알아서 핑 찍어라.
어,
알아서 핑 찍어.
아, 여기 그 포친키에 그 고정 차 리스폰 있으니까 그거 먹고 여기 갈까?
여기로 갈래?
막 그 강의 찍는 거 보면은 그 비행기 선 피해서 이런 오른쪽 가면 된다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어, 그러면은,
여기 가자, 여기, 여기.
나는
포친키 가자, 포친키.
이쪽 라인.
로족 포친키?
자, 뛰어내리시오.
자, 포친키 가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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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람 존내 많네.
여기 스쿼드 하나.
차부터.
여기 스쿼드 하나. 스쿼드 둘이다. 아닌가, 하나인가? 다섯 팀 뭐, 다섯 명.
차가 어디 있을까?
야, 얘네 한 명 떨어졌다. 한 명 떨어졌다. 스쿼드 하나에 한 명 더 있어.
이거 뭐야? 여기가 차고거든?
응, 오케이, 오케이.
그 파랑 지붕 두 개 붙어 있는데 그 하얀색 지붕 거기가 고정차고.
오케이.
오케이, 나 거기 앞에 떨어짐. 별로 앞에 떨어지. 여기 한 명 더, 여기 한 명 더.
야, 이거,
차고 앞에 한 명 더, 차고 앞에 한 명 더. 차고, 차 먹는다, 얘 차 먹는다, 차 먹는다.
좆됐다, 좆됐다. 안 돼! 아, 좆됐다.
왜, 차 뺏겼어?
차 뺏겼어.
아, 썩을. 괜찮아.
나 앉아. 나 탔어, 나 탔어. 납치, 납치. 납치 메타. 아, 내려야겠다. 예, 그럼 여기서 그냥 파밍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걔 아직도 있어요?
아, 하!
엄청 먹었는데? 갔네. 아, 쟤네 팀이 떨어졌다. 쟤 말고 스쿼드 하나 더 있다.
확인.
그 스쿼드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슈바, 깜짝이야.
가방 좀 줘. 어, 뭐야, 놀래라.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 총 먹었거든.
아,
잘했어. 후. 재밌게 봐주시니까 감사하지. 오케이, 가자.
총이 안 나오네.
이렇게 완벽히 4인 짜고 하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그러게.
저번엔 좀 애매한 사연이었지.
모르는 사람.
네.
누군지 모르는 사람.
여기 AKM 있네. 총 필요한 사람.
아, 씨!
아!
아, 바로 옆에 있었네.
안 봤었어?
아.
괜찮냐?
어디서 죽었니?
죽었네. 미안해.
그냥 바로 원콤 났어. 아.
헤드 맞았니? 어? 안경?
그냥 샷건 맞았어, shotgun.
안경? 그냥 지나갈 수가 없지.
내가 지금 조지러 갑니다. 내가 지금 조지러 갑니다.
아직 안에 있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Nice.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쌍놈의 새끼야.
Nice 복수.
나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참으로, 참으로 유감이야.
아, 너 또 이때 이제 브리핑 해야 돼?
너 이제 브리핑맨 됐네.
그나마 뭐야.
아하, 짜증난다.
그나마 여기 원 근처라 다행인데.
예. 괜찮아.
오케이, 일단 아, 나 핑 못 찍지. 아.
마체테다. 아, 좋았어. 이제 뭐지? 죽으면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그러고 보니까 스쿼드인데도 죽으면 바로 끝나는 경우가 있더라, 가끔.
씨발 레드 존.
아, 나 기절되고 바로 죽었어.
이제,
그러니까 샷건 풀로 맞고 바로 기절되자마자 또 빵빵 맞아서.
뭐 와가리 맞으면
그러니까
그래서
할 수도 있어.
원래 기절이 먼저인데 그게 없이 바로 죽는 경우도 있더라, 근데. 버그인지.
뭐 스쿼드 없이 죽은 거.
맞아. 헤드 터져서 즉사된 거 아니야? 그런 건?
몰라,
근데 헤드샷으로 뭐지? 기절이라고 뜨니까, 기절할 때.
레드 존.
항상 그건 걸지.
그것 때문에 조금 이게 대체 뭐 어떤 시스템인지 좀 알기가 힘들어.
난
이번에 오토바이도 버그 있던 거 같던데 막 날라다니고.
하, 버그 게임이네.
부배율. 맞아.
솔직히 레드 존에 막 폭격 떨어진다고는 하는데 저거 맞고 죽는 경우는 그다지
맞고 죽으면은 배그 접어야지.
맞고 죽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냥 무시하고 달려도 무방해요.
명한
아, 운이 진짜 없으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진짜 운 없다 하면 건물 안에 들어가는 거고.
우리 팀 여기 있니?
다 그 건물이야 지금.
아니 무슨 샷건밖에 안 나오네. 아, 장갑.
Must item이지.
야, 패션 완성했다.
Must have item이지, 장갑.
이게 진정한 패션 아니냐.
아, 인정.
아, 무슨 권총만 나와?
저 위에 뛰어댕기는 거 우리 팀이지?
어.
허,
뚝배기가 없네, 뚝배기가. 아,
샷건만 나오고 무슨. 어?
AKM.
그렇지.
염병.
너네 뭐지?
핑구역이 제한되고 있다.
그, 화염병 뭐지? 그 연막탄으로 창가하고 던져본 적 있냐?
어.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나 죽었다. 이 새끼, 아.
아하, 2명 사망.
내 건물에 한 명 있었어. 아.
파밍 중이야, 파밍 중이야, 파밍 중이야. 그냥 템 죽고 있어. 그래서 죽여, 죽여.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거라티. 어, 씨.
어, 또 있다. 밖에다, 밖이다. 어, 밖에, 밖에.
나 때려.
오케이, 노린다.
아,
들어온다. 건물로 들어온다. 건물로 들어온다.
오케이, 알아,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세 명 다 죽으면 리생하자.
처음부터 2kill 한번 해보자고.
네 명 중에 세 명이 죽으면
나이스.
죽였어!
즉사.
해.
즉사인가 보니까 얘는 스쿼드가 끝이네.
이걸로 끝났냐? 아, 싱겁네, 좀. 우리 애들이 많이 죽었어, 근데.
돈 지금 줄어들고 있고.
오케이.
이거
아, 근데 어느 정도 뭐지? 아,
원이 가까워서 좀 이따 가도 돼.
이렇게 바꾸고. 20게이지. 패딩. 이야, 존나 멋있는데?
아니야, 길리 슈트를 먹어야 진정한 패션이 완성되지.
아, 잠깐만. 나 왜 쓰레기 모자 쓰냐, 또.
응? 길리 슈트 껴야지, 길리 슈트.
뭐 잠깐 딴 거 하고 있으면 튕길 것 같아서 나가지 못하겠다.
길리 슈트? 아, 선글라스. 아하.
그래서
세 명 죽으면 그만하자.
일단 저기까지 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거의 근데 참, 어떻게 두 명밖에 안 남았네.
그러게.
두 명이서 우승할 수 있어.
두 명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
막 그렇게 하지. 뚝배기.
당연하지.
아, 여기 진짜 달리기 점프만 돼도.
안 돼, 여기.
아.
그러니까 달리기 점프만 돼도.
<clears throat>
시간 다 끝나면 딴 PC방 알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추락하여 사망.
운도 지지리도 없지. 핑 좀 찍어봐.
찍었어.
빨간 핑이야? 이야,
저거 맞고 죽는
근데 가끔 운 진짜 지지리도 없는 사람들이 저거 먹고 죽기도 해.
아, 직격 맞고.
어. 예.
나 아직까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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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말하는 대로, 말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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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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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앞에 터졌어.
대로.
아!
아직까지 맞고 죽는 사람 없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죽을 뻔했네.
이게,
어!
와.
야, 주둥아리 닫고 있어야겠다, 야.
아, 마주동, 마조동 아깝다. 마조동. 마법의 조동아리 했어야 됐는데.
아!
<laughs>
어!
와, 야, 눈앞에 떨어졌어.
아! 아!
개놀래라.
아, 마법의 조동아리 상당히 아깝다.
아, 미친. 아이, 저번에 무슨 물 건너는데 총 날아오고, 이번에는 폭탄 떨어지냐.
마법의 조동아리야?
아, 맞아.
아!
이쯤 되면 너 그냥 그거 주둥이 닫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거의 과학인데?
야, 야. 어, 프라이팬이다.
후라이팬.
아,
달라이팬.
알겠.
<laughs> 버블 뺏김.
야, 괜찮아.
조동아리는 과학입니다. 나 내거 두 별 먹었냐? 상현아?
아니?
재미 두 별
위에 헬멧 2짜리.
어,
나도
아, 둘 다 2네.
어, 어, 어.
램프다.
M4라고?
아, 나 앵글 수직 손잡이랑 그냥 수직 손잡이 다 있었는데 아깝다.
아, 아니, 난 그냥 AKM에 충분하니까.
나 AKM
앵글 수직 손잡이가 수직 수평 반동 50씩 잡아주고 반절 정도씩.
어,
수직 손잡이가 그 수평은 안 잡는데 수직 반동만 100 다 잡아준다는데.
그래?
어.
아, 나 오늘
지금은 별로 알고 싶지 않아.
아, 근데, 확실히, 아, 너 M16 거의 뭐지, 개쓰레기라고 욕하잖아, 너.
M16에 안 좋은 기억이 많아. 바로 앞에서 6대 때렸는데 안 죽었다니까?
<laughs> 나도 그건 직접 쏴봐서 알아.
M16
그래서 이제 우지 쓰려고, 씨발.
M16은
어? 이것은 움프잖아.
UMP9.
어, 여기서는 이걸 버리고 움프를 집어야지.
가자.
아,
야, 우리 아직 원한 아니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시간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야, 또 근처는 아니겠지?
뭐 레드 존?
어.
바로 뒤야.
바로 앞인데?
아이, 뭐, 그 정도면은. 야, 야, 각 왔다, 각 왔다.
야, 이베일 왔냐?
물 탔다, 물 탔다.
배율 있어? 야, 배율 있어?
아니, 없어. 하나도 없어.
아, 큰일 났네. 너도 없냐? 나도 없는데.
아,
어...
다음 원은
이거 진짜.
야, 이거 죽은 사람도 핑 찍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일로 가자.
야스나야 폴리오냐 아니면은 LG 쪽일 것 같은데.
야, 근데 저쪽 하나 있을 것 같다. 핑 찍은데 빨간색.
잡으면 돼. 우리가 누구냐?
그러네. 야, 아스나다, 아스나.
아스나?
아, 아스나.
하.
보니까 이게 원이 논을 주위로, 논이 제일 많이 그거라던데, 중심지가 된다던데, 가스가.
논? 가스?
두 번째가 건물 쪽이고, 세 번째가 언덕 지형.
<clears throat>
그렇게 되는데.
그럴듯한데. 오케이.
여기 안 털린 것 같다. 2층도 안 열려있는 거 보니까.
조심해. 가끔 2층
여기는 털려.
안 털려있으면 정말 좋은데, 뭐 지금부터는 원 줄어들기 시작할 때 뛰어도 괜찮아. 어! 씨바!
쏜다. 아, 밖에, 밖에.
어딨어?
밖에 파이프 그 철, 거기 뒤에. 조졌다. 오케이, 뒤잡았다.
혼자다, 혼자다. 야, 하나 더 조심.
아, 나 방금 아군 쏜 거 같은데? <laughs>
아, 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어?
하나 땅. 하나 땅.
오케이.
마무리.
기절이니까 주위에 하나 있다. 저 오른 그 집 안에 있을 것 같긴 한데 해우소나?
하나.
일단 아이템 먹고 있어봐. 주변 살펴보고 있을게.
아, 안 보여.
7mm 있냐?
그러니까 혼자 먼저 나왔다가
아, 이 새끼 위에.
어?
쏜다, 쏜다.
와, 집이다 아닌가?
어디, 어디?
S 방향. S 방향인데?
S?
그러니까 집 쪽인 것 같은데.
언덕 쪽 같아.
아, 집 쪽인가 이거?
집 안 조심. 야, 무시하고 뜰래?
예패. 그러자.
집 쪽이다, 집 쪽이다.
집이야. 확실하다, 집이야.
집이야. 집 안에서 소리 났어.
확실히 집이다.
2층. 2층 아닌가?
후.
일단 나 집 쪽 먹었거든? 나오는 거 조여야 된다. 아직 우리 시간 있으니까.
어.
그래도.
2층 문이 열려있네 보니까 지금.
방금 열렸어. 아까 왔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쳤네, 열려있다가.
아까 2층에서 온 거 같아.
Painkiller 하나 먹고.
일단 가자. 아, 반대쪽이네.
그냥 두 명이서 진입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명 죽는 것보단 그냥
근데 이게 4인 스쿼드라서 혹시 몰라.
이미 두 명 지렸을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냐?
그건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저기 오토바이도 있네.
저 끝에! 봤어! 저 끝에 가봐, 끝에. 저 끝에!
어때?
상현아!
어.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보여?
나무 뒤에?
옆으로, 옆으로! 나무 뒤에 저기 있잖아!
어어.
오른쪽에 저기 있잖아.
나무 뒤에 저기 있잖아!
오토바이 뒤에 두 명이다.
일단 죽었다.
두 명, 두 명, 두 명.
하게.
한 발 맞췄어. 어, 씨.
아, 이것도 에임 관전 버그 있나 보네.
어.
빵.
에임 관절버그 뭐지? 고치지 않았나? 오, 씨, 깜짝이야.
옆에 있다. 나무 바로 옆에 있다. 상아 잘 봐라.
내가 인민의 수류탄을 던져주겠어! 에!
연병. 연병 투척.
한 대. 아, 죽어야겠다.
아니.
이런.
와, 존나 아픈데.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상현아, 그 앞에 봐.
어, 쉣!
돌아온다고.
봤어, 봤어, 봤어.
저기 왼쪽에서 쏜다, 쏜다, 쏜다.
아씨.
좆된 기분이다. 좆된 느낌이 든다.
이거는.
네 옆에, 네 옆에.
양쪽이다, 양쪽.
오른쪽, 오른쪽, 야, 오른쪽 바위 뒤, 오른쪽 바위 뒤.
저거 잡아.
으악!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아이고.
아, 까비.
아, 쟤 스나 있네, 스나 있네, 쟤네.
하... 어, 스나 있었어.